네, 오랜만에 제가 예전에 다니던 학교에서 먹던 브리또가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점심으로 브리또를 시켰습니다. 소고기가 들어간 조금 매콤한 맛으로 시켰고요. 감자튀김도 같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나 아웃이야. 아, 또 뒤로 돌아가니까. 계속 가고 계시는데 매복 조심해. 건물 안에 있어요, 건물 안에. 야, 한번 여기 보호해줘야 돼. 알았어. 우리 물총. 일로 와. 벽으로 붙어, 딱 붙어, 딱 붙어. 중인데 어? 지금 나 포위됐고 삼 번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두부, 두부야. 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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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 꼭 찍으려고 할 때만 이러. 두부, 두부. 어. 내 털 묻은 거 아니겠지? 근데 난 알레르기. 어, 털 묻었다. 제가 이번에 새로운 아이패드 케이스를 샀습니다. 저번에 사용하던 건 밝은 회색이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퍼플 계열로 사봤어요. 그 전에 사용하던 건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거다 보니까 자꾸 떨어져가지고 얘를 같이 넣을 수 있는 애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펜촉도 다 써가지고 이것도 새롭게 구매를 했는데요. 쿠팡에서 이렇게 두 가지 종류를 사봤습니다. 둘 다 가격은 매우 저렴했고 삼천 원대였는데 어떤 게 더 좋을지 몰라서 두 개를 다 사봤습니다. 그런데 분명 브랜드도 달라 보였고 한데 막상 들어있는 거는 색깔이나 이런 게 다 완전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속은 기분이긴 하지만 이 보라색 케이스에 맞게 보라색 펜촉을 껴줬고요. 저번에 생일 선물로 받은 이 애플 펜슬 스티커를 사용하면 너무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 색이나 이 색을 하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서 한번 붙여보려고 합니다. 완전 찰떡 칼라겠죠? 서브웨이랑 컵누들이랑 공차 맛있게 먹겠습니다. Flatbread는 진짜 오랜만에 먹어.
음, 신메뉴예요. 타로 바른 쿠키 스무디에 펄을 추가했습니다. 음, 타로 버블티 맛인데 스무디. 근데 이게 더 들어갔다고 해서 신메뉴가 된 것 같은데, 근데 그것도 맛 똑같을 것 같은데. 바람이 분다.
네.
응.
음, 아직 많이 남아있네. 아니야, 여섯 개밖에 안 남았네.
몇 층? 이 층?
이 층.
아! 아!
My gosh.
It's very 맛있는 부분인데, 보통스곡인데 저러면 어떡해.
너무
아까 점심때 서브웨이 먹으면서 쿠키를 세 개나 사가지고 왔는데 하나는 벌써 먹었고 <laughs> 쿠키를 먹으면서 팀프로젝트 내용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네, 저는 코스메틱 브랜드 중에서 일 세대 화장품 브랜드 중에 스킨푸드를 골라봤는데요.
스킨푸드뿐만이 아니라 현재 화장품 로드샵들이 굉장히 입지가 줄어들고 있고 매출 성적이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봤습니다. 이번 기회에 스킨푸드가 제대로 된 마케팅을 하고 뭔가 광고를 하게 된다면 사람들이 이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매출도 오를 수 있고 그렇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이 스킨푸드라는 브랜드를 골라봤습니다.
저는 과자류 시장 자체에서 많이 내렸어요.
짠! 제가 곤약 젤리를 샀습니다. 다이어트를 좀 할 생각이 있기도 했고, 그리고 집에 주전부리가 없으면 어떻게든 뭐 과자나 이런 걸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차라리 곤약 젤리를 먹자 해서 곤약 젤리 이렇게 청포도 맛이랑 그리고 애플망고 맛 이렇게 해서 열 개, 열 개 총 스무 개를 샀는데 카카오톡 쇼핑하기? 거기서 톡 딜 가격으로 스무 개인데 구천구백 원에 샀어요. 되게 싸게 사지 않았나요? 칼로리는 아시다시피 곤약 젤리여서 하나당 굉장히 낮습니다. 육 칼로리. 근데 제가 예전에 먹던 거보다는 칼로리가 조금 더 있고 양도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요. 저번에 먹던 건 백오십 그램에 한 삼 칼로리? 그리고 제일 높은 건 오 칼로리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조금 더 칼로리가 높지만 그래도 맛만 있으면 <laughs> 잘 먹을 것 같습니다. 가끔 되게 인위적인 이런 곤약 젤리들이 있거든요. 향료향 너무 심하게 나고 너무 인공적인 맛이 강한 곤약 젤리들이 있어서 얘는 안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런 건 먹자마자 좀 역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먹어보고 맛있으면 가격도 저렴해서 더 사 먹을 것 같습니다.